자, 이어서 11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직선 x 빼기 y 더하기 4는 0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 다시 y축 방향으로 a만큼 이동하였더니 1,3을 지난다죠. 자, x 빼기 y 더하기 4는 0을 먼저 x축에 대칭하겠습니다. 그럼 y의 부호가 바뀌게 되겠죠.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면 평행이동량만큼을 빼주게 되므로 방정식은 x 더하기 y 마이너스 a 더하기 4는 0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 직선이 1,3을 지나게 되므로 1 더하기 3 빼기 a 더하기 4는 0이 되므로 따라서 a는 8이 되겠죠. 상수 a는 8이 되겠습니다. 자, 12번 직선 2x 빼기 y 더하기 1은 0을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 다시 x축 방향으로 2, y축 방향으로 1만큼 이동하였더니 원의 넓이를 2등분하였다. 다시 말하면 원의 중심 0,a를 지나게 되었다 라는 말이죠. 자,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2x-y 더하기 1은 0을 자, y는 x에 대칭하면 x와 y의 자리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 방향으로 1만큼 이동하면 평행이동량만큼을 빼주게 되므로 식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따라서 2y-x 마이너스 3은 0이 되고, 자, 이것이 1, 다시 0, a를 지난다고 합니다. 따라서 x에 0, y에 a를 집어넣으면 2a 빼기 3은 0이 됩니다. A는 2분의 3이 되겠죠. 자, 13번 보겠습니다. 자, 1,2를 지나는 직선을 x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후 다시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를 지난다고 합니다. 자, 이때 처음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라 하였죠? 그래서 처음 직선의 기울기를 m이라 두겠습니다. 그러면 y 빼기 y좌표는 기울기의 x 빼기 x좌표가 되어 y는 mx 마이너스 m 더하기 2, 다시 말하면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m 더하기 2는 0이 되겠죠. 자, 이를 첫 번째 x축 방향으로 3만큼 이동하겠습니다. 그럼 m에 x좌표 이동량, 평행 이동량 빼고 마이너스 y 마이너스 m 더하기 2는 0이 되므로 결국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m 더하기 2는 0이 되겠죠.
자, 이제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함으로 x의 부호가 바뀌게 됩니다. 자, y축 대칭 이동하면 마이너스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m 더하기 2는 0이 되고, 자, 이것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를 지남으로 대입을 하게 되면 2m 더하기 2 마이너스 4m 더하기 2는 0이 되므로 2m은 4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m은 2가 되므로 처음 직선의 기울기는 2가 되겠죠. 14번 보겠습니다. 직선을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 다시 직선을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직선이 두 원의 넓이를 동시에 2등분한다. 다시 말해 각각의 원의 중심인 a, b와 a-2, 2b를 지나게 된다는 것이죠. 자, 먼저 x-2y 더하기 3은 0을 자, y축에 대칭 이동시키겠습니다. 그럼 x 부호가 바뀌게 되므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y 더하기 3은 0이 되겠고, 이를 다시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함으로 xy 자리를 바꾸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은 0이 되겠죠. 자, 이 방정식이 먼저 a, b와 a 빼기 2, 2b를 지나게 되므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a 더하기 3은 0이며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2a 더하기 4 더하기 3은 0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 두 연립 방정식을 풀어야 하는데요. 정리를 조금 해보면 2a 플러스 b 빼기 3은 0이 되며 2a 플러스 2b는 7이 되겠죠. 다시 위의 식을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는 3으로. 자, 그럼 아래식에서 위의 식을 빼버리면 b는 4가 되겠고 b가 4이므로 a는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a 플러스 b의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4이므로 2분의 7이 되겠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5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24km 떨어진 도로 위의 직선에 직선 도로 위의 두 지점 A, B에서 각각 4km, 8km 떨어진 두 부품 공장이 위치해 있다. 그렇죠? 두 공장에 생산되는 부품들을 조립하는 공장 P를 도로변에 지으려고 하는데, 공장 P에서 두 부품 공장까지 거리의 합이 최소가 되도록 한 후 공장 P의 위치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자, 결국 PC의 길이 더하기 PD의 길이 합의 최소를 구하라는 얘기죠. 자, 따라서 점 C를 우리 이 도로변을 X축이라 하였을 때 대칭시킨 다음 만들어지는 위치 C'에 대해서 우리 점 P의 위치는 C'D라는 직선과 X축 간의 교점에 위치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A 지점을 원점이라고 둔다면, A 지점을 원점이라 둔다면 C의 좌표는 0,4가 되고요. D의 좌표는 24,8이 되겠죠. 따라서 C'의 좌표는 0,-4이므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C'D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x 증가량 24분의 y 증가량 12, 다시 말해 2분의 1인 y절편이 마이너스 4인 직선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y는 2분의 1x 더하기 다시 2분의 1x 빼기 4이므로 y 다시 x절편은 8이 되겠죠. 다시 말해 A로부터 8km 떨어진 지점이 되겠습니다. 어디로? B 방향. A로부터 B 방향으로 8km 떨어진 지점에 공장 P를 세우면 되겠죠. 자, 이상으로 우리 기본 문제를 마무리하겠습니다.